형, 나 아마조네스 있거든. 상대 스승만 나오면은 아마조네스 형이 입을래? 좀 이따?
수증이다. 바로 나왔다.
뭐지? 버그인가? 치명상절 리다랑 아마 뭐냐 스승 신고? 아, 잠깐만, 딜 너무 아픈데?
The shadow rises, I walk through the valley, but I won't let nothing take my heart away. I recognize the powers as they rally. Call the names, I break them one by one and face to face. And I hear the voice of an angel telling me not to lay it down. And I feel the spirit guiding.
아, 이거 학교 개 많네? 나 항구 고주 학교 숲인데 형이 망치 하나 들고 와야 되는 루트.
오케이. 이거 한국어주 꿀이네 너.
나쁘지 않아. 이제 아니야. <laughs> 이제 꿀 아니야. <laughs>
꿀 아니네?
이게 어떻게 된 거야?
내가 꿀이 됐네? 절에 사람이 없네?
이제부터 네 몸이 시작할 거니까.
이게 뭐야, 씨, 이거 버그인가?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아, 너무 좋다. 절에 사람이 없다.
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.
갑자기 행복 벌써 하고 있어.
오우, 쉣. 붕대 저 위쪽에 하나쯤은 남아있지 않을까? 근데 고주가 두 명이면 몰라도 한 명일 땐 좀 괜찮아요.
한번 볼까?
한 명일 땐 그렇게 하기 힘들어.
어야, 종이 한 장 더 구했다.
오, 나이스 나이스. 잠깐만, 붕대님? 아, 예, 그렇죠. 당연하죠. 붕대님 뜨실 줄 알았어요.
좀 아플 거다.
에이, 진짜 장난도 참.
이 힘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
이런 샹. 그거 맞아? 아니, 이거 가죽 안 뜨는 거 겁나 버릇없네, 진짜.
저승이면
이런?
하루 종일 보물찾기.
개빡치는 경우가. 어? 어? 뭐지? 조금 끌렸다, 방금? 방금 횃불 뭐냐?
나쁘지 않아.
좀 끌렸다?
쓸만하군.
솔직하게?
한번 볼까?
협상을 할 줄 아는 놈인가?
협상.
이제 좀 달려볼까?
협상.
고작 들짐승 따위가.
협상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난다. 갱플랭크.
뭐야. 어, 그치. 그 팀이면 가야지.
대충 뭐든 나와라. 이제 좀 달려볼까?
안녕, 형.
발판 하나 떨고.
네, 근데.
나도 가능해. 약하지는 않아서.
나도. 어, 나 대나무 떴다. 가죽 뜨면은 나쁘지 않아, 또. 사람 있네? 형 스태미너 템 있어? 나 스태미너가 없어.
이거.
오케이, thank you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역시 형이야. 다 준비해놨다고.
다 먹을 수 있는 거지.
너는 잡을만 할 것 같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야 상대로는 시간을 안 주는 게 중요합니다. 아니, 나 이거 해야 되는데. 오케이. 나는 오늘도 곡괭이를 친다. 지금 스승유키 존나 달려오는 거 같이 보이는 거 같기도 하고. 조심해. 나랑 관계 벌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, 뜨뜻하다, 그거. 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?
한 명 더 온다.
잠깐만, 나. 오케이. 뭐야, 제키까지? 뭐야, 개판 나는데? 뭐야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엉망이구만.
나 궁 40초?
걸리적거리는 것도 투성이야.
오케이.
어떻게 한번 해봐? 이게 난리 나는데?
생존자가
못 달린다.
올라가자.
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여기 위에 아이솔까지 있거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럼 마무리하자.
오케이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어, 기모찌! 기모찌! 나랑 하나라가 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가 될 것 같으냐?
응? 딱히 뭐 갈 데가 없는데?
그래?
애들을 잡아먹거나 숙작하면 되겠는데? 아니면 연못까지 콘솔 키든가.
아, 그러자. 연못 콘솔 키우러 가자. 형, 나 아마조네스 있거든. 상대 스승만 나오면은 아마조네스 형이 입을래? 좀 이따?
수증이다. 바로 나왔다.
뭐지? 버그인가? 치명상절 리다랑 아마 뭐냐, 스승 친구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 딜 너무 아픈데?
어, 잠깐만, 렉 걸려. 뭐야? 어, 뭐야, 죽었어? 뚝배기?
죽었는데.
여기 온다.
아니, 여기서? 한번?
피하고.
터지면서.
어씨, 존나 아픈데? 궁 13초?
천천히.
어. 괜찮아?
응.
한 턴 버텼고. 아, 이게 돌소인가? 돌소 존나 세긴 하네.
위에 있구만.
형, 나 스카디 있는데? 지금 탱카네? 스카디 줄까? 이거 내가 탱킹만 하면 돼가지고.
돌 존나 아파.
그니까. 형, 오토함즈 나 주라. 차라리 치명타보다 그게 필요해.
아.
형, 스태미터는 남아?
스텝 많아.
하나만 뿌려줘. Thank you. 방숙작 되면은 얘기가 달라지거든, 점점.
난 유키 무시할 거야.
밀어낸다.
나가!
좀 채우고 갈까?
걔네 한번 정비하고 들어야 된다. 유키궁 조심해, 형.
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네.
오케이.
피템 있어? 난 있어.
돌아오네. 나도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조심해. 나 터진다. 오케이.
나이스. 나 녹아?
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, 잡았어?
뭐야, 왜 죽었어 얘?
형 딜에 터졌는데? <laughs> 은신이 아니라 자빠진 거야.
쟤 왜 죽었어?
형 딜에 죽었어요, 한 큐에.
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.
아, 형 개느리네? 그거 맞아? 아, <laughs> 그거밖에 안 돼? 아, 실망이야. 내가, 어?
아!
힘든데 한 채쯤은 양보하라고.
<laughs> 씨, 개웃기네.
어느 녀석이야?